일 세트에서 에드렌 서정환 선수가 합산 에버리지 일 점 오칠일 그리고 파이널 육 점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여자 복식 이 세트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 히다오리의 이우경 선수의 SK렌터카, 김보미, 김민아 선수의 엔에이치농협카드입니다.
이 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김보미 선수가 먼저 나오는군요. 김보미와 김민아 선수의 그린포스
자, 김보미 선수 십 승 십이 패입니다. 복식 경기 칠 승 팔 패.
역시 직접 가는데요.
아, 타격이 좀 부족했어요.
네.
히다 오리에
길게 나가면서 초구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김보미 선수의 공격이었었는데요. 김보미 선수와 김민아 선수는 이제 다섯 번 모두 나와서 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대결이죠. 자, 이제 히다 선수와 이우경 선수, 먼저 히다 오리에의 공격입니다.
자, 끌어서 뒤돌리기인데요. 자, 위쪽에 장쿠션 쪽까지 끌어야 되는데 끌질 못했네요.
그린포스의 김민아,
지금과 같은 공을 끌기 위해서는 이제 지금 두께보다 더 두꺼운 두께를 썼어야 되는데, 자, 좀 얇았어요.
번째, 네,
네. 김민아 선수 옆돌리기를 가는데 완뱅크를 쳐다보는 것 같죠? 확실하게 분리를 아래쪽 장쿠션에 태울 수 있다면, 어, 이 공도 가능하긴 합니다.
김민아 선수의 공격, 첫 번째 공격입니다.
네, 당점을 좀 올리고 분리각을 잘 만들어줬어요.
원뱅크 넣어치기 깨끗하게
자, 이 점짜리 갑니다. 네.
김민아 성공시킵니다.
성공합니다. 김민아, 아, 힘을 내요.
김민아
김민아 이모가 됐습니다. 이모 <laughs> 전에 아, 아주 문구가 기발해요.
<laughs> 네. 김보미 선수한테는 언니라고 할 것 같은데.
<laughs> 보미 언니와 아, 미나 이모의 이 세트입니다.
<laughs> 네. 그렇게 얘기하면 미나 이모가 기분 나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뒤돌리기죠? 네.
좋아요.
레전드 삼 점
시작 좋습니다. 김민아 선수.
또 확실한 찬스네요.
예, 아, 이 세트 남자 복식의 <laughs> 멤버들이 약간은 예, 좀 우울해졌는데, 네.
자, 우리 몫까지 해줘 이건데, 어, 키스가 나면서 다음 공이 또 자동으로 쉽게 서 있습니다.
어, 김민아 선수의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네요. 옆돌리기 코너 쪽으로 짧게 들어갑니다. 성공!
득점 이어갑니다. 사 점.
자, 박소리가 커지고 있죠.
사실 김민아 선수가 팀리그에서 더 잘해준다면 엔에이치 농협카드 그 성적과 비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요즘 들어서 이제 김민아 선수는 복식 쪽의 출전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어, 단식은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복식만 스물일곱 번을 나왔습니다. 대회전으로 갔어요?
일단 코너를 잘 돌려놨는데요.
자, 좋은데요. 네.
와우, 들어갑니다.
자, 완투의 공간이 작았기 때문에, 굉장히 좁았기 때문에 완투에서 대회전을 돌려서 포 파이브를 돌리기가 쉽지 않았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최대한 집어넣으면서 잘 구사를 했습니다.
타이런을 만들어냅니다. 브레이커스의 김민아 오 점.
포 파이브를 확실하게 돌리고 대회전.
김민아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군요.
네. 자, 계속해서 다음 공 옆돌리기 좋은 배치입니다. 자, 약간 짧게 끌린 듯한데요.
아, 이 사이로 들어가서 나오는데 안 맞았어요.
나 끌림이 좀 부족했죠. 네.
아, 잘 쳤습니다만 아깝게 빗나가는군요.
오 이우경.
그래도 오 득점 김민아 선수입니다. 아, 이번 옆돌리기 너무 아깝네요. 아래쪽으로 약간 찍어칠 수밖에 없었던 당점이었었군요. 그래도 장타가 터지는 김민아 선수의 첫 번째 공격이었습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로 가는데요. 회전 약간 빼주면서 부드럽게 돌리질 못하네요.
오, one bank shot 빗나갑니다.
네.
이우경.
김보미 공격.
이우경 선수는 단식보다는 복식에 모두 출전하고 있군요.
네. 사 승 오 패였어요. 복식 경기.
김보미 선수의 공격이 펼쳐지겠습니다.
옆돌리기. 자, 아래쪽 공간 좀 조심해야 돼요. 하얀 공의 아래쪽 공간. 아, 자, 아예 그냥 짧게 봤는데요.
직접 가는데요. 네.
에스케이렌터카의 히다 오리에.
짧게 지나가는 옆돌리기였습니다.
자, 지금은 조금 길어지면, 어, 제가 말씀드렸던 하얀 공과 단쿠션의 사이 공간, 길게 빠지는 공간이 보였기 때문에 직접 맞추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짧아졌군요.
파란 공 노리고 있죠.
자, 길게 미-, 밀어서 좋습니다.
좋아요.
네.
득점 성공.
가운데 들어가면서 첫 득점 나오는 이 세트의 SK렌터카입니다.
일 점.
두 팀의 맞대결이 두 번 있었군요. 일 라운드 때는 아, 김민아, 김보미 선수가 구 대 오로 이겼고, 그 다음에 이 라운드에서는 구 대 육으로 히다, 이우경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일 승 일 패를 맞대결에서 기록하고 있군요.
아, 지금 목적구 두 공이 다 붙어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도 일단은 비껴치기로 선택을 했어요. 두 쿠션으로 직접 맞습니다.
단쿠션을 맞아야죠.
그린포스.
이번 공격은 무척 어려웠습니다. 일 점만 득점하는 히다 오리에. 자, 오 점을 폭발한 김민아 선수의 두 번째 공격입니다.
자, 파란 공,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첫 번째 벤치 타임아웃 요청입니다.
파란 공 두껍게 대회전으로, 어, 뒤돌리치기를 이용한 대회전으로 치면 가능은 한데, 아, 좀 펀치력이 나와줄까 모르겠습니다.
그때 연습. 그래서 비원을 데리고 와서 일 정도
자, 또 다른 방법은 이제 바로 상단에 있는 장쿠션을 걸어쳐서 하얀 공 one bank 걸어치기, two three가 아, 왼쪽 하단에 two three 코너 쪽을 진입을 하면 각도가 만들어지는 그런 선택이 있는데요.
주우경 선수 응, 응. 음, 오히려 코너 들어가면 빠져. 이미지 잘 그려가지고
경기 이어갑니다.
조조 선수가 한 바퀴 돌고 그리고 김민아 선수와 작전을 세우고 들어갔습니다. 흰 공을 걸어칠 것 같군요.
네. 자, 내공의 속도가 굉장히 중요한 걸어치기입니다. 내공의 속도에 따라서 입사각과 반사각, 어, 입사각 같아도 반사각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아, 안 걸렸네요.
자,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반사각이 좀 세게 나가는 거죠.
이우경의 공격.
김민아 선수의 뱅크샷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우경 선수가 많은 경기는 출전하지 않았습니다만 오늘 경기는 다른 경기 때보다는 또 의미가 다르죠.
네. 대회전으로 가네요. 노란 공 뒤돌리기도 한번 쳐다봤었던 이우경 선수인데, 자, 키스는 완벽하게 빠졌고요.
대회전으로 갑니다. 아, 이거 맞춰내나요?
네.
득점 성공.
성공합니다.
나이스 큐.
잘 쳤어요. 레펜스 좀 앉아 있어야 되겠네요. 다른 선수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우경 선수가 득점 성공하면서 연속 득점 도전해보고 있는데요.
자, 노란 공 뒤로 지금 숨어 있기 때문에 아, 칠 수 있는 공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네. 옆돌리기로 가야 되겠네요. 타임아웃.
SK렌터카 다이렉트의 첫 번째 벤치 타임아웃 요청입니다.
강동궁 선수가 나옵니다.
자, 지금과 같은 공은 뭐 어떻게 쳐도 어렵기 때문에 사실 타임아웃을 굳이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쭉 치고 그리고 안 맞아도 디펜스 되니까 어, 안 거는 거 그래가지고 안 맞아도 디펜스 다. 어, 너무 세게 치지 말고 어, 평범하게 평범하게 들어와가지고 이 언저리에 맞아 있으면 돼. 어, 맞으면 좋고 안 맞아도 어, 어, 너무 세게만 치지 마.
경기 이어갑니다.
세게만 치지 말라고 했는데요.
네. 자, two bank를 보는 것 같아요. 공을 맞추지 않고, 자, 오른쪽 하단에 원투를 뱅크샷으로 집어넣고 노란 공 걸어치기 형태로 진행을 시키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 이제 세게만 치지 않으면, 어, 하얀 공이 왼쪽 부분에 있기 때문에 다음 공을 좀 안전하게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아, 안 걸렸어요.
네. 자, 이게 안 맞아서 이렇게 되더라도
어렵네요. 네.
케이비에스 공격 김보미.
다음 공의 위치가 쉽진 않다라는 판단이었던 겁니다.
한 점 추가하는 이우경 선수의 에스케이 렌터카였습니다. 점수는 오 대 이. 김보미 선수 어려운 공 배치를 받았습니다.
자, 리버스 공격인데 키스 빠졌고요. 아,
오.
됐어요.
오, 오, 맞았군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자, 지금은 회전 자체도 역회전이었는데, 와, 이거는 참 상상도 못할 그런 키스가 득점과 연결이 됐어요.
야. 네.
다시 보시죠.
자, 여기서 완벽하게 빠져나갔고, 오, 이게 지금 <laughs> 키스가 난 이후에도 역회전이었거든요.
쓰리 쿠션으로 됐어요.
아, 참.
야, 이게 참 달콤한 키스입니다.
네. 어제 좋은 꿈 꿨나 봐요.
네.
<laughs>
앞돌리기로 연속 득점 가능합니다. 좋아요.
연속 포인트까지 만들어냅니다.
이게 럭키 샷 중에서도 최고의 럭키 샷이죠.
김보미
그렇습니다.
나머지 이 점.
이어지는 럭키 샷. 칠 대 이. 약간은 불편했었던 김보미 선수의 상황이었습니다만 아, 키스 이후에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자, 뒤돌리기 포쿠션으로 갑니다. 오, 최대한 길게 지금 뽑았는데요. 아, 좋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한 점 더 추가합니다. 삼 점.
야, 이렇게 해서 팔 점 세트 포인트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그 키스 한 방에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데요.
세트 포인트.
일 점 남아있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자, 약간 경사가 있고 기울기가 있고, 자, 얇은 두께로 내공이 먼저 빠져나가나요? 어, 잘 빠졌어요.
오,
좋습니다.
마무리
완벽하네요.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의 김, 김보미, 김민아 선수가 이 세트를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 다시 일 대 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아, 이 키스가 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와, 행운이 그대로 끝까지 달려갔네요.
잠시 후 삼 세트에서는 강동궁 선수와 마민캄 선수의 지정 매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참 에스케이 렌터카 입장에서는 굉장히 허탈한 그런 기분이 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짜릿하게 성공하는 김보미.
그야말로
김민아가 끌고 가고 김보미가 마무리하는 경기가 됐네요.
네, 그야말로 뭐 백, 백만 불짜리 키스가 났어요.
<laughs> 예. 구 대 이로 이 세트 승리하게 되는 엔에이치 농협카드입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었어요. 잠시 후에 삼 세트 남자 단식 경기로 넘어갑니다.